와,
완전 완전 다 으르렁대잖아. 봐라. 화났다 화났다.
안녕하세요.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. 아, 어제부터 제가 살고 있는 경상북도 의성에는 오늘은 아침에 보니까 영하, 영하 이십 도까지 온도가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며칠 전에 또다시 온 눈이 아직 녹지도 않고 그대로 아직 있습니다, 바닥에. 아, 날씨가 이렇게 추워가지고 제가 버섯 발생 작업도 해야 되는데 온도가 너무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니까 추워가지고 버섯들도 잘 안 자라고 있고요. 추워서 걱정입니다. 얘는 이렇게 신나서 놀고 있는데 날씨가 요즘 왜?
여보야, 이게 큰일 났다 큰일 났어.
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가 이랬어? 왜 이렇게 됐대?
여기가 안에가 얼어가지고 이게 터졌구만.
터, 터진 거야?
이게
어떡해?
모수지.
그럼 어떡해? 얘도 다 얼었어.
퐁, 퐁퐁,
어, 슬러, 퐁퐁이 슬러시가 됐어.
퐁퐁도 다 얼었네.
오.
아,
어디야? 그럼 어떡해?
이것도 얼어가지고 이러고 있고,
이거 다 뜯어내야 되겠는데?
여기도 새로 사서 연결을 했는데 얼어가지고, 아니 이건 안 부러지진 않았지.
이것도, 이것도 부러졌어? 부러지진 않았네.
근데 얘가 이 안으로 원래 물이 들어가서 물을 데워가지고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있는 물을 다 빼주지는 못하다 보니까 이게 얼어가지고 팽창해서 이게 터진 거지.
얘가 이래서 아, 얼어서 이게 팽창돼서 터진 거네. 야, 그러면 이런 거는 추운데 바깥에 설치 못하겠다. 그렇지 않냐?
이거 한겨울에 쓰려고 산 건데 한겨울을 못 쓰네.
응. 한겨울에 터지는데 못 쓰네. 한여름에 써야겠네. 여름에 뜨거운 걸 필요 없는데.
그러니까
어떡해? 모든 게 다 얼었네.
아니지. 일반 가정 그 시골 안에서는 사용하는 건 괜찮지만 우리는 관리동이잖아.
너무 춥다.
그러니까 어렵겠지. 자, 지금 밖에 온도는 방울이 집 앞에 있는 온도계인데요. 지금 가르치는 온도가 영하 십팔 도, 십칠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
몇 도야? 영하 이십 도.
어, 춥다.
아, 여기 그거, 그거 썰매 타야 돼? 호수인데? 야, 이거 호수 다 얼었겠다. 이거 호수도 다 집어넣어놨어야 되는데, 진짜. 정말 발실없다.
추워 죽겠다 진짜. 눈, 눈도 하나도 안 녹고.
들어가자. 들어가자니까 발실이다. 으, 발 터지겠다. 설정아 사줘, 설정아.
와.